안녕하세요. 음, 눈이 어느 날 펑펑 왔어요. 새벽에 가는데 발목만큼 눈이 왔더라고요. 예, 사그락사그락 제 발자국만 났어요. 근데 진월교회를 이렇게 넘어오다 보면은 언덕이에요. 되게 힘들어요. 숨이 차서 호흡을 하고 눈을 봤는데 그날 눈이 얼마나 반짝반짝 빛나는지 그 눈 보면은 보석처럼 이렇게 박혀있는 것들 보이잖아요. 너무너무 보석처럼 아름다워서 아, 순간 그렇게 생각했어요. 새벽 예배는 보석이구나. 내가 지금 보석을 캐러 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날 새벽 그런 생각을 하고 제가, 세, 제가 새벽마다 기도하는 제목줄이 매일 하는 제목이 뭐 쭉 있는데 짧은 시간에 그 중에 하나가 저는 그 주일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게 꼭 있어요. 우리 아이들이 몇 명 안 되잖아요. 시온시아부터 쭉 해서 우리 애들이 있어서 더 그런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요 근래에 은찬이가 나와서 은찬이까지 열일곱 명의 예배를 드리고 우리랑 이제 나오는 친구들 이름을 하나하나 생각하면서 불러가면서 개인별로는 누구누구누구를 기도를 못하지만 통으로 이렇게 누구 시온시아, 뭐 하준이, 하람이, 하음이 뭐 이렇게 쭉쭉쭉쭉 놓고 하나님 이런 아이들이 이렇게 됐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됐으면 좋겠어요. 이런 기도를 이제 저는 매일 빼먹지 않고 하는 기도 중에 한, 한 분류가 돼요. 지난주 어, 나훔에서 나훔 삼 장이 그거였잖아요. 첫 번째 피의 성이여부터 시작을 하면서 우리 자녀 교육에 대해서 신앙 교육에 대해서 어, 중요하다고 적용 부분 일 번에 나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적용을 어떻게 할까? 아이들 신앙교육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막 어떻게 해야 될지 조절하기가 되게 쉽지 않은 것 같고 너무 강하게도 안 될 것 같고 너무 약하게도 안 될 것 같고 이런 생각들에 대해서 쉽지 않은데 먼저 제가 적용을 한 건 어떻게 했냐면 이 삼 장을 갖고 우리 시온시아에게 설교를 해보자. <laughs> 어린이 설교를. 그렇게 적용을 해서 목요일 날 시온시아를 앉혀놓고 앉아봐라. 오늘은 책을 두 권을 읽어야 되는데 그거 읽지 않아도 돼. 그래 앉아놓고 할머니가 <laughs> 설교를 할 테니까 그거는 우리 아이들을 위한 설교이기도 하고 저 개인에 대한 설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앉혀놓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음, 그렇게 이제 나훔서를 하려다 보니까 요나서가 이야기를 먼저 돼야 되잖아요. 근데 요나서는 우리 아이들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 삼 일 만에 들어가서 뭐 했다 하나 그랬어요. 그 백 년 후의 일이야. 나훔서에 대해서 나훔에 나, 난, 나, 음, 아수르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망했대. 근데 어, 마지막 절에 보니까 이런 이야기가 있어. 어, 시온 성경회를 보니까 응? 어찌하다가 이 모양이 되었는가. 망했다는 소문을 듣고 모두 손뼉을 쳤대. 그러니까 우리 시온시아가 아, 이제 천국에 가려면 마지막에 어떠한 모습으로 갈지 하나님 앞에 칭찬받고 사람들 앞에 박수받는 어떻게 하면 박수받을 수 있을까? 이게 말씀에 보니까 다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어, 말씀 속에서 보니까 이제 사 절 말씀에 마술에 능숙한 미모의 음녀가 많은 음행을 함이라. 그가 그 음행으로 여러 나라를 미혹하고 마술로 여러 족속을 미혹하였다는 부분이 나오는데 아수르 백성이 이렇게 막 미혹하고 막 이렇게 나쁜 행동들을 했는데 우리 시온이를 시아를 미혹하고 유혹하는 게 또 뭐, 뭐가 있겠니? 이제 이야기했더니 우리 시아, 시아 같은 경우는 자기는 게임하는 거 뭐 이런 것들 이야기하고 뭐 저한테도 해당이 되니까 저에 대한 설교라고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이제 그런 부분 그렇게 하면은 하나님이 별로 기뻐하시지 않겠지. 이제 그 부분을 먼저 다루었고요. 그 다음에 칠 절 말, 칠 절 말씀에 음, 이런 행동을 했던 아수르의 백성들을 누구도 위로하지가 않았대. 그러면은 우리 시원시아는 위로를 해주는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어. 너희들이 서로를 위로하고 남들을 위로하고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고, 할머니도 그렇게 생각을 해. 그래서 이렇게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서 그, 그 부분을 이야기를 했고요. 십사 절에는 천국 가기 위해서는 준비가 필요하대. 십사 절 말씀에 보니까 어, 아수르 백성들은 이렇게 준비하고 저렇게 준비하고 했지만 아무 소용이 없었다는 거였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나 우리는 천국 가기 위해서 준비하는 기간이야. 어떻게 준비할 수 있겠니? 그랬더니 뭐 예배를 잘 드려요. 뭐 엄마 말씀을 잘 들어요. 뭐 어쩌고저쩌고 쭉쭉쭉쭉 이야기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결론은, 음, 결론은 미혹 유혹에 빠지지 않아야 되겠고, 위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고, 자, 준비를 잘하는 사람이 되어야 됐으면 좋겠고, 그랬을 때 하나님 앞에 갔을 때 하나님께서 박수 쳐주지 않을까? 저게 이렇게 적용을 해서 이렇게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그 말씀은 저한테도 해당이 되고요. 우리 아이들한테 했던 말에 지금 삼분의 일로 줄여서 지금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laughs> 더 길게 하지가 않아서 그렇게 적용을 했다는 겁니다. 끝. <laughs> 근데 <laughs> 여성교회 광고 짧게 할게요. 제가 아까 새벽 예배는 보석을 캔다, 캐러 가는 거라 그랬잖아요. 우리 여성교회가 이십사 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를 합니다. 어, 마태복음 목사님 요새 하세요. 정말 보석 같습니다. 보석을 듬뿍듬뿍 이렇게 캐갔으면 좋겠습니다. 새벽에 나오셔서. 이상입니다.
예. 잘했다고 하면은 뭐 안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참 은혜스러웠습니다. 역시 이, 이 무슨 운동이든지 그 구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그 운동한 지 몇 년 됐어. 몇 년 됐다면 어, 역시 하는데 우리 어, 우리 정 권사님 말씀을 이렇게 풀이해 나가는 게 참 쪽집게 같고 은혜스럽고 아주 은혜스러운 그런 시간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에, 그 다시 한번 광고 말씀드릴게요. 삼월 사일 날 목회자 연구회 모임 우리 교회에 있습니다. 보통 때는 이제 예배당에서 안 모이고 그냥 이제 시외로 나가는 경우가 많이 있었는데요. 이번에는 첫 번째 모임이고 또 제가 이제 목회자 연구회 회장이다 보니까 우리 교회에서 한번 섬길 수 있는 그런 시간 또 기회가 되었습니다. 여기 우리 여성교회원들께서 기꺼이 손수 정성껏 이렇게 음식을 준비해서 이렇게 대접하겠다고 하니 참 감사하고요. 그러나 쉬운 일은 아닐 것 같아요. 에, 일단 어떤 그 뭐 그날 우리 교회에 오셔서 뭐 한 목사님들이 한 사모님들까지 한 삼십여 명 뭐 될 것 같습니다. 아, 들어온 입구부터 우리 교회에 오시면서 들어오면서 어, 뭐 은혜도 받고 위로도 받고 스스로가 격려도 받고 또 그 시간 어, 예배 드리면서 또 우리가 기도할 때 목사님들이 사모님들이 좀 어, 힘을 얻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렇게 위해서 기도하고요. 그다음에 이제 식사, 예, 또 식사를 하면서 어, 제가 사실 말 않고 하려고 했는데 어, 어제 그제 우리 모임이 있었어요. 목사님들 부장단 모임이 있어가지고 잠깐 이야기했더니 아, 다 조, 좋아하들 하시더라고. 어. 그래서 아, 진짜 좋아하신 모양이다 하고 내 우리 집사람한테 이야기했더니 아니 속으로는 안 그럴지라도 겉으로는 그렇게 한 거 아니냐고 어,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저도 사실은 요즘에 그 음식을 먹으려 했을 때 그냥 밖에 나가서 편안하게 그냥 간단하게 간단한 것은 아니지만 편안하게 먹는 것, 식사하는 것도 뭐 좀 선호하는 그런 분위기인데, 예, 교회에서 한다고 하니까요, 어, 좀 이렇게 좀 부담될 수도 있어요. 오신 분들도 사실은 과연 교회에서 무슨 음식을 할까 뭐 이렇게 생각하고, 과거에는 다 했, 했지만 요즘에는 하도 식당들이 많아가지고 먹을 것들이 많아가지고 그러는데, 또 이런 시대에 또 정성껏 선수 어, 손맛을 내서 이렇게 한다고 생각해서 그런지 아, 다들 좋아들 하시더라고. 어, 그러다 보니까 또 제가 좀 더 부담이 <laughs> 생겨요. 좀 잘 이렇게 오셔서 음식을 식사를 하면서라도 또, 또 어, 행복한 시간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아, 그날 우리 안내 뭐 식당에서 이제 봉사하시는 우리 선교인들은 몇 번 제가 알고 있는데, 그날 좀 오셔서 좀 이렇게 안내도 하고, 용권사님 시간 내실 수 있죠? 이권사님 시간 내 오케이, 오케이라고 합니다. 용권사님 이렇게 그 오셔서 나오셔서 좀 그 앞에서 안내 좀 해주시고, 우리 목사님들이 우리 이권사님이나 우리 윤권사님 보면 굉장히 좋아해요. <laughs> 아주, 아주 오래전부터 이렇게 뵀던 분들이라 친근감을 느껴요. 예, 교회 오면은 누구든지 이렇게 포근함을 느끼고 친근감을 느끼고 또 나가 행복함을 느끼고, 이게 좋은 교회가 아니겠습니까? 이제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제가 생각하고, 혹시 저기 예, 본인이 좀 아름답다고 생각하신 분들은 예, 그날 휴가를 내서라도 좀 오셔서 같이 좀 맞이해 주시면 좀 좋겠다 싶어요. 예. 네, 저 본인이 좀 나는 좀 멋있어 라고 하신 분들 한번 손 들어봐요. <laughs> 예. 근데 오셔서 이렇게 오시면 다 멋있게 보일 거예요. 좀 이렇게 섬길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휴가를 내서라도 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예, 이를 위해서 우리 배미자 집사님, 또 윤성자 권사님, 우리 목사 목연의 식사비를 위해서 식사를 위해서 이렇게 예물을 드렸습니다. 어, 혹시 뭐 물어보실 것 있나요? 질문사항 없으세요? 아니, 우리 전반적인 오늘, 오늘 말씀이라든지 지난주의 말씀이라든지 교회 생활의 여러 가지 생활 속에 혹시 뭐 하고 싶은 이야기나 아, 뭐 질문사항이나 뭐 이런 거 있으면은 없으시죠? 자, 그러면 우리 목장 모임 갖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오후 시간도 은혜 가운데 함께 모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찬양을 통하여 우리 마음을 열고 입술을 열고 그리고 주신 은혜를 사모하며 또한 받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 세상에 이 교회가 천국의 모형인 것을 알고 늘 이 교회가 천국 같은 모습으로 늘 아름답게 세워가기를 함께 힘써 나가게 하여 주시고, 누구든지 이 교회에 들어오는 자마다 천국을 본 듯한 천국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기쁨과 평안과 행복감을 다 느끼게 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내일 모레 있을 우리 목연에 통하여서 우리 목사님들, 사모님들 섬기는 일에 우리 하나같이 함께 하나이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받아주시고 오시는 저들이 교회에 들어오면서부터 평안함을 느끼고 기쁨을 느끼고 행복함을 느낄 수 있는 시간 시간 되게 하옵소서. 특별히 이를 위해서 우리 예성교회에서 정성껏 음식도 준비할 텐데 음식이 아니라 사랑을 맛보며 돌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 하옵소서. 이를 위해서 식사비로 드려지는 우리 집사님, 우리 권사님에게 그더 큰 은혜 주시고 한 주간도 평안 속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저들이 주의 종들을 섬기는 귀한 마음을 가졌사오니 주의 종들에게 허락할 상급을 저들에게도 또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후에 우리 목장 모임을 가지고 통하여서 함께 말씀의 떡을 나눌 텐데 영적 배부름을 또한 느끼는 행복한 시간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